Hello. 일단 오랜만에 잠 개잘 잤어요 오늘. 오늘 다 죽여드릴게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아, 도일이 왔어!
반갑다. 자신 있지 오늘? 너들?
예, 자신 있습니다.
잠 좀 잤어?
예?
잠 좀 잤어 서도일?
네.
구라치지 마. 너 못 잤지 또.
2시간 잤습니다.
<laughs> 왜 안 잤냐고.
걱정하지 마세요. Don't worry입니다.
해보자. 그니까 딱 봐 오늘. 그냥 형 뒷공문이 따라다니면 형이 캐리할 테니까 알겠어?
옙.
어, 좋았다.
막 하정에 정신 못 차리지 말고, 어?
옙.
저 준밧드련도 저 긴장했을 때 형 뒷공문이 따라다녀가지고 버스라도 탄 거야.
너가 가, 너가. 그거 알지 도일아?
뭐요?
저번 ALL 뒷공문이 따라갔다가 저 새끼가 게임 터뜨린 거. 응, 조심해. 네 사대로의 그 나를 뒷공문이 따라갔다가 게임 끝났으니까, 광탈했으니까. 알다. 왜?
확인했습니다.
뭐?
판단 잘하라고 판단.
확인을 했어 이 새끼가 이거. 야 서도일, 뭘 확인했는데?
네.
어?
그러니까 맵이요. 저만 믿으세요.
가보자.
네, 그냥.
네, 아프리카 TV 리그 오브 레전드 리그 시즌2 승자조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단군 김은중입니다. 도움 말씀에는 동준좌 그리고 빛돌에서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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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Hi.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거 재밌죠?
네, 드디어 승자조 경기로 제가 돌아왔습니다.
네.
아주 신나셨네요, 오늘.
네. 그렇습니다.
네.
승자전 경기라 그래요. 오늘 엄청난 명경기가 쏟아질 거기 때문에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오늘 승리하게 되는 팀은 그대로 4강에 이제 직행을 하게 됩니다. 네, A조 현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미이겼스가 센전드를 2대1 접전, 꽤 장기전 끝에 승자전 올라가는데 성공을 했고요. 두 번째 B조 경기에서 피글렛 성불과 수찬마물의 두 번째 매치에서 피글렛 성불이 2대0 압승을 거두면서 이렇게 또 승자전에서 붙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먼저 만나볼 팀입니다. 바로 이미이겼어 팀입니다.
맞다기가 캐리하는 팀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지만 이제는 그냥 마스터가 아닙니다.
와.
그랜드 마스터 스맵. 특히 스맵 같은 경우에는 ALL에서 현재 최다 킬을 기록하는, 전체 선수 합쳐서도 굉장히 대회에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이렐리아는 좀 아쉽긴 했습니다만은 나르 그리고 3세트에서 보여줬던 럼블이 정말 하드 캐리했어요.
그렇습니다. 스맵뿐 아니라 도일, 지인, 상윤, 투신 다 쟁쟁한 멤버들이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 어제 스크림 하는 거 제가 좀 봤거든요.
어허.
네, 경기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완해야 할 부분이 있다라는 얘기가 인게임에서 나오고 있는데도 상대를 좀 가볍게 제압하는 또 이런 모습을 보여줘서 오늘 경기력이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준비했더라고요. 다른 걸 하더라도 항상 방제에는 ALL 연습을 더 넣고 해가지고 <laughs> 팬분들이 또 재밌게 보셨습니다.
네. 그렇죠.
지인아, 형들이랑 이렇게 좀 말 좀 하면서 긴장을 푸는 거야.
거기다가 ALL 시즌2 기간 동안 할인 15% 할인 쿠폰까지 지급되니까 상수로 따지면요 40 더하기 30 더하기 20 더하기 15, 100%가 넘는 할인.
상윤이 형이 이게 레전드로서 유도해주잖아. 뭔 느낌인지 알지, 지인아? 이렇게 농담하면서 이러면서 긴장이 풀린다고. 너무 이게 혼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면 더 긴장돼.
동의할 수 없습니다.
맞지? 그 아무 말이나 할까?
네.
아무 말이나 그렇죠.
거짓 정보기 때문에. 예.
같이 딱 받아보고 이거 다 긴장 풀려고 하는 딱 이게 리더로서의 그거야, 기술.
야, 서도일.
예?
너 너무 들떠 있어 지금.
예?
어? 좀 줄여 이 새끼야.
네?
게다가 LG 울트라 기어 여러 가지
뭐 장난이야 대회가?
그래 임마 이 새끼야 임마.
여러분 익숙하실 거예요.
그렇죠. 맛집이다.
어마어마한 모니터입니다.
이 새끼가 이거 이씨.
이거 20%
서도일.
경기 한 판 지면은 또 초심 찾을걸?
서도일.
네.
어제처럼 잘 부탁한다. 어, 해보자. 너가 누군지 보여줘 그냥 시원하게.
나 도일이 형만 믿고 가.
어.
자, 그러면은 지체할 거 없죠. 바로 밴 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피글렛 성불이 블루 진영, 이미 이겼어가 레드 진영입니다.
비에고 리신 3ban.
네네, 감사합니다. 뽀삐 자를게.
네.
리신을 얘네가 자를 수도 있겠다. 아, 리신 잘랐고. 이러면은 지금 산 게 레오나 쓰레쉬 비에고 직스 니달리.
니달리.
비에고 선pick각 보려고 하는 것 같아. 비에고 선pick하면 뭐 할래?
같아.
근데 사실 지금 레넥톤 세트가 없어서 이거 니달리를 <clears throat> 안 잘라도 될 것 같거든?
굳이 높다라는 생각이 안 들긴 하거든.
뭐라고?
니달리 티어가 안 높아 보이긴 해.
그래서 여기서 비에고 상대할 거 조금 애매하면 그냥 비에고 잘라도 돼.
아니, 좋은 거 같아 자르는 거.
비에고 자르는 거 좋은 거 같아?
그러자.
비에고 자를게 그러면.
너무 변수가 많아 챔프가.
레오나랑 뭐 먹어야 되지? <clears throat> 직스.
아니면 니달리 하지 않을까?
이런 바루스 먹을 거지.
뭐 할까? 종이가?
일단 레오나는 할 거야. 레오나는 할 거고.
레오나에 럼블 아니면은 바루스 같아.
레오나랑
잠깐만. 근데 지금 AD가 좀 많이 잘리긴 했어.
그렇지.
럼블 쓸 거면 내 생각에 지인이나 내가 써야 될 것 같거든?
그럼 일단 원딜을 뽑는 게 맞나 보이는데.
바루스 카이사.
원딜 뽑자, 원딜.
바루스 할까? 종이가?
바루스 바로 싸자.
바루스에서 다 이겼는데 뭐.
바로 싸자.
<clears throat> 가고 3회 럼블이나 뭐 지금 AD 남은 게 뭐 있냐.
만약에 저기서 3에서 니달리 나오면 나 짜오 뽑아야 되긴 해. 3에서.
좋은데?
하지마 하지마 제발.
하지 말아줘. 부탁할게.
그만해. 그만해.
하지마. 대회야. 대회야. 아이씨.
짜오 올려봐봐 지인아.
그럼 짜오가 제일 나아 보이는 것 같은데?
짜오 줘.
짜오 가자. 이러고 밴을 일단 AD 위에서 채워야 되니까 이거 자르반 자를게.
아.
자르반 자르고 그리고 top에서 AD 할 수 있는 게
오.
월웍이랑 다음은 없어. 근데
<laughs> 잠깐만. 진짜 뭐?
가고.
그럼 월웍 자를게.
아,
난 캐넨각이 제일 좋아 보이고 캐넨 하면 그냥 르블랑 렌가 없애줄 수 있거든 한타 때.
오케이, 그럼 네가 두 명만 잡아.
안돼. 여신아 먹어. 알아서 살아.
네가 잡아준다며.
아니면은 카밀 정도?
아,
도영?
문도?
도영이구나. 도영.
근데 이거 우리 조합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상대 일단 상대는 좀 말랑말랑하긴 하다.
브라움. 도영이면 나 뭐하냐? 밀 할게. 밀 해서 그냥 같이 큰단 마인드로 해도 훨씬 좋아 보인다.
우리 카갈에다가 걸 것도 많아서.
밀 갈게 밀.
자, 그러면은 바로 경기 가보겠습니다. 자, 하이버와 함께하는 ALL 승자전 오늘 첫 번째 매치 피글렛 성불과 이미 이겼어의 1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렝가와 르블랑이 얼마나 활약해 주느냐.
네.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죠.
아래쪽에 또 시청자의 멘트들이 오늘은 또 추가가 됐습니다. 마스터가 캐리하네.
그러니까요. 좀 순화시켰네요. 원래는 맞닥이었는데.
네. 그러니까 스맵이 솔랭을 안 해서 마스터인 거다.
올렸어요.
네. 그리고 세체뽀는 이번 top은 마스터, ALL 생각보다 쉽네요.
점수 만능주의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세체뽀는.
근데 나 여기 들어가기 좀 애매해서 그냥 혼자 레드 스타트 해야겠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위쪽 3-3 좀 애매하거든?
아래 빨개 먹는 느낌으로 해야 될 듯.
아, 하긴.
그렇게 갑시다.
나 레드 칼날 이렇게 동선 간다. 아래 빨개.
난 top은 최대한 상황 안 만들고 그냥 심파까지 띄우는 게 제일 좋아.
하긴.
갈리오란 챔피언이 어디 들어가도 굉장히 효율이 좋다라는 것 때문에 뭐 김동준 해설이 이제 계란 후라이랑도 비교를 많이 했었는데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신짜오와의 그런 느낌도 자, 정글.
자, 브라움까지 달라붙었고요.
속박.
자, 근데 신짜오와 갈리오의 변수도 흡수점 가져갔고.
그리고
그 대신 갈리오 CC지오 분신.
자, 그러면서 바루스 등장. 르블랑 살았고요. 그런데 전멸로 신짜오 따라 붙었고 다시 2대2 교전.
끝까지 싸우면
아, 천천히 해봐. 나 텔 있다.
나이스.
나 텔 눌러줄게 이거.
아, 또 다 있어, 다 있어.
얘 스펠은? 스펠은?
나 이거 아래
쭉 볼게. 아래 텔 찍어도 돼, 찍어도 돼, 찍어도 돼.
아, 찍었어, 찍었어.
다 있어, 경호야.
얘 필이야.
잡았어 이거는.
그럼 마무리해. 나 용 칠게.
아, 나 냅둘게. 나 그냥 미드 간다.
나이스.
나 용 치는 중.
아.
이러면 문도 텔만 좀 의식해주면 좋을 듯?
그래도 와, 이미 이겼어.
갈리오까지.
이거 싹 쓸려요.
와, 이거 진짜 이미 이긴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이득인데요. 대박이죠.
4대2 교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bottom 쪽 웨이브 보세요.
너무 아름답네요.
초대박.
너무 아름다운데요.
네.
타이밍도 한 타임 앞당겨졌고.
다시 한번 볼까요? 먼저 싸움을 건 쪽은 피글렛 성불팀이었는데요.
네.
이거는 저는 그래도 해볼 만한 플레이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상대의 반격이 좀 매서웠죠.
네.
갈리오와 저렇게 좀 비벼지는 교전에서 엄청난 CC 변수를 많이 만들어내다 보니까 생각보다 여기를 빨리 정리하고 빠지질 못해서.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딜을 넣을 수 있을 만한 챔피언들이 모두 사라지고 신짜와 바루스가 달라붙은 것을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갈고리 발사 돌진은 안 맞았지만 전술적 휩쓸기로 막 다 쳤고요.
그리고 마지막 킬까지 바루스가 맛있게 챙겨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먹으러 가는 느낌이야.
그냥 올라간다.
용대 top텔 서로 찰 것 같아.
이번 여기 보이면 싸움 박는다.
나 뒤텔 찍을 수 있는데 뒤텔 찍을게, 뒤텔 찍을게.
찍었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거 렝가까지 볼 사람, 렝가까지.
나 가능해.
오케이.
봐줄게, 봐줄게.
난 안 간다.
되나?
살짝 보는 중.
아, 잡을 수 있나?
아, 까비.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이런 문도텔 생각하고.
이거 미드 푸시 한 번만 해줄래? 나 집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렝가 노플. 와, 렝가 존나 안 죽네. 아, 쏘리 쏘리.
저 일부러 더블 제일 늦게 써버리네.
그니까 걔 안 죽네.
경기가 좀 길어지면은 충분히 피글렛 성불도 할만한 상황이었는데 네, 바로.
보이자마자 그냥 물고요. 그리고 갈리오 바로 떨어지고.
이거는 과감성과 조합의 힘의 합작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피글렛의 위치가 다시 봐도 너무 위험해 보이긴 했네요.
네. 그리고 분명히 문도와 카밀의 합류 속도도 계속해서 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아군의 위치.
top텔은 서로 돼 이제.
아, 나 이거 궁 볼 거야, 각 나오면.
아,
너무
나 삼적이야 돼 있다. 나 헤르메스를 안 죽긴 해.
아,
용 있어, 용 있어, 용신경.
원트라임 할게, 원트라임.
한번 더 하고.
나 저 개피다.
상대 르블랑 상태 안 좋다. 나 살짝 볼게.
아.
태.
나 3조경 모아도 있다.
나 태화도 없어, 태화도 없어.
괜찮아, 상관없어.
아, 괜찮아, 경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나 정화 받았어, 정화 받았어.
완전 써야
눌러줄게, 눌러줄게.
나 공 박았고.
아, 다 이겼어, 이겼어, 경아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얘 노플 아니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이스.
나이스.
용 가자.
용으로 갈까, 우리?
바로는 없고.
영하고.
돌아 돌아.
아, 씨발, top이다 밀걸.
아, 근데 이거 좀 애매하긴 했어,
<laughs> 아까 좀 애매하긴 했다.
애매했어, 애매했어. 나도 그냥 애매했어.
약간 거기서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갔는데 이걸 아는 듯 상윤이 반격을 해버려가지고
네, 야 이거 뭐냐 하면서 이쪽도 싸울 생각이 없었는데 각이 워낙 좋다 보니까 네.
<laughs> 진심이 아니었는데 <laughs> 상윤이 갑자기 그냥 빡 쳐버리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마침 각이 되게 예뻤고 피글렛이 합류하긴 했습니다만 이미 앞라인을 잡아줄 챔피언들이 다 전산 후였습니다.
네.
이거는 이미이겼어 팀의.
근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 지인아. 문도도 집 가야 되거든, 한 턴?
오케이.
이거 르블랑 미드 붙는 거 조심.
근데 이게 미드 반반해서 푸시 막 낮출라 한다.
여기 나온다.
나 봐줄게. 근데 너무 피해야 돼, 얘.
봐줄게. 여기, 여기 걸렸다, 여기 걸렸다.
나 이거 텔 탔어. 나 뒤텔 탔어? 나 뒤텔 탔어.
아, 랭가 먼저 볼게, 랭가 먼저 볼게.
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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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가. 렌가 잡았고.
보는 중, 보는 중.
여기 볼게, 아래 봐줄래? 여기 좀 봐줘.
얘 이거 직스 봐줘.
직스 봐줄게, 직스 봐줄게, 직스 봐줄게.
아니야, 문도 볼게, 문도 볼게. 문도 봐줄게, 잠깐만.
얘 노플, 르블랑 노플, 노플, 노플.
계속 가봐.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뭐야 이거.
직스 잡았고.
나 피?
되나, 지인아?
아, 나 이 스킬 3초. 나 이 스킬 2초.
이 맞추면
바론데?
나 도발
W 연기야.
예, 르블랑이랑
돼, 도발 돼, 도발 돼.
야, 그거 안 간다?
다 맞대는 중. 어.
형 안 간다.
르블랑 봐줄게. 죽겠는데.
좋았다.
개풀 없다, 르블랑.
까비.
용 준비해야 되겠다.
랭가 공켰고, 이대로 붙을게, 일단.
응.
야,
Bottom 본다.
Bottom, bottom.
카멜로린다, 카멜로린다.
아, 나 공대.
르블랑 노플이야.
나 공대.
나도 가는 중. 랭가도 뭉쳐있다.
찍어줘야겠다.
일단 나 공 써줬어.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나 천천히 해야 돼, 나 천천히 해야 돼.
아, 한번 빼야 돼.
나 오긴 왔어, 오긴 왔어.
정리. 천천히 와봐.
나이스.
나이스. 나 봐도 돼?
나 불.
아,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될 듯, 봐도 될 듯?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직스 노플이야. 직스 봐.
내 쪽 와봐.
나이스.
나이스.
바론용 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카밀이 솔룡하고 나머지 바론 가자.
카멜이. 근데 렌가 살아있긴 해.
같이 빨리
아니야, 그냥
그냥 용부터 하자.
쳐주라, 그냥.
확실하게 용부터 하자.
아, 그냥 용이랑 bottom 하자, 그냥 용이랑 bottom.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천천히 이길 것 같아.
어, 다음 턴에 하자. 다음 턴에 하자.
다시 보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서 한 번에 못 잡으면 바로 역습각이었거든요.
네. 못 터뜨리면 터집니다.
네.
맞습니다. 김동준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문도가 뭔가 쏠 수 있나 싶었는데
아, 이거 끝까지 당겨놓는 거 보세요.
네.
그러다가 아, 렌가도 죽을 뻔했어요.
와. 관통.
그리고 마지막 남은 문도도 아무리 뭐 문도라 하더라도 사방에.
그리고.
이대로 그냥 수비로만
이거 치자, 이거 건드리면서
이거 치면 좋을 것 같은데?
하자, 그냥.
나 궁 8초.
어, 치고 싸워.
어, 치고 그냥 앞라인 먼저 걸어줄게.
영호야, 너.
아, 나 궁 3초.
어, 그냥 궁 덮어주면 이길 것 같아.
아.
나 이쪽까지 오면 걸 거야, 점프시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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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먹을까 봐도 되겠는데, 이거?
갈게, 갈게, 갈게. 이거 렌가, 렌가. 아, 이거 브라운 봐야겠다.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
싸움으로 봐.
아.
싸움으로 봐.
브라운부터, 브라운부터.
계속 봐줘. 나 일단 만년설이 붙였거든?
맹가?
거기로 가볼게.
미드로 갈까? 미드 저 라인 두 개 쓸 수 있나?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끝나진 않을 것
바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바론 가자.
가자 그러면. 바론 가자.
나 이거 볼게.
예, 너무 나온다. 나이스. 이러면은 계속 해 써도 될 것 같은데?
나 미드 가는 중. top라인도 있긴 하다. 나 미드로 간다 일단.
이거 한번 볼게.
나갔어.
와우.
노플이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탱이야.
나 안 죽긴 해. 계속 가자.
아, 우리 팀 너무 멋있다.
우리 고맙다.
와우.
더 좀 맞아주실 분.
아,
예, 더 좀 맞아주실 분.
아, 까비야.
여기 있어. 삼성이 본다. 얘 잡자.
노플이야.
나이스! 권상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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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도
잡아! 나이스!
치아바리.
더블 킬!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이미 이겼어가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무튼 양팀의 조합이 이렇게 나왔고
이름만큼 재밌는 조합이다.
네.
그리고 이미 이겼어는 어쨌든 역시 뭐 밸런스 잘 잡히고 완성도 있는 그런 무난한 밴 픽을 선보였다면 피글렛 성불은 역시 본인들 색깔이 좀 묻어난 그런 밴 픽을 선보였기 때문에 그 플레이로 좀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레오나 그냥 빼앗아 오지.
어?
또 싸웁니다.
이거 못 참지? 이거 워익이에요. 자, 그리고
점멸 없어요. 점멸 없어요.
워익이 아니! 죽고 녹턴이 와서 뭘 할 수 있어?
아니!
자, 포탑 앞입니다.
아니 잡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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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
잡고 와 이거
데려갔어.
근데 리신이 왜? 네.
알리 더블 킬.
알리 더블 킬. 세난.
진짜
물고 싶은데 녹턴이 먼저 오나요? 녹턴이 먼저 오나요?
살짝 피해줬어요.
갈리오가 먼저였고. 녹턴 등장. 가자.
오, 이걸 저걸 살았어요.
와,
근데 그래도 이렇게 빠지기가 네, 이렇게만 가면 bottom에 직스가
자, 잡았습니다. 맞습니다.
bottom을 하루 종일 때리고
네.
응원하면서
네.
그리고 킬도 어쨌든 갈리오를 끊어냈기 때문에 아, 피글렛 성불팀의 또 과감한 판단이 이런 이득으로 이어지네요.
예.
확 걸 생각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이미 이겼어요. 왜냐면 이대로 가도 답이 없어서.
여기서 우와.
녹턴?
알리사요.
자, 근데 이번에는
네.
이게 딜을 좀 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아, 근데 앞라인이
근데 이게 예.
잡았어요. 녹턴 잡았어요.
네, 니달리가 또 들어왔고 그리고 지속딜
니달리 빠질 수 있나요? 오! 가나요?
와!
우와!
상윤!
상윤!
와, 상윤 진짜 와, 한전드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뭐죠 이거?
기동 천사 카이사다운 느낌.
진짜 멋있었어요 방금. 와,
벼락같이 들어갔다 나왔어요.
상윤!
네.
아까 같이 그 레오나가 기습적으로 이니시를 거는 그런 플레이는 상대가 마크할 수 있는
너 점멸 없지.
그만큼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 따라
너 점멸 없지.
와, 지옥 화염폭탄 연계기.
수호천사까지 있었기 때문에 피글렛 성불.
야, 레오나도 이미 터졌고요.
이거 카이사 없으면 딜 누가 넣나요?
이거는 끝내기 한 방 수준인 것 같은데요.
끝날 것 같은데.
네, 리신도 좋고.
웨이브가 좀 머네요.
거리네. 네.
야, 그래도 제이스까지.
와, 그리고 세나의 알리스타가 진짜 좋은 플레이를 엄청 많이 보여주네요.
네.
그 사이에 다른 두 명은 미드를 밀고 있습니다. 결국 갈리오까지 끊어냈고요.
끝내네요. 야,
피글렛 성불 GG 1대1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알겠습니다.
그래, 마이크 끄고 얘기 좀 해보자.
좋다. 가보자.
해보자.
자, 가겠습니다. 나르.
오.
이건 나르 선pick.
네.
상대가 뭘 하든 네.
뭐 이렇게 봐 이 자식아. 이런 느낌이죠.
맞습니다.
근데 봐봐, 그거 생각해야 돼. 그거 생각해야 돼.
진짜 안 죽는 애들밖에 안 나오네.
아니 그 AP가 지금 갈리오, 라이즈, 신드라 이렇게잖아.
그러니까 갈리오
비에고 상대할 거야. AP 또 있어?
아니면
나 애매하긴 하해.
난 라이즈 사면 라이즈가 다 보여.
그러니까 근데 내 생각에 라이즈가 죽을 것 같긴 하고.
카시로 다 죽이고 싶다.
라이즈 살았다.
카시로 잘라줬다.
이러면 라이즈 할게.
시원하게.
라이즈는 베스트 픽 같은데?
맞아.
그럼 바루스가 좋아 보이는데?
바루스 해. 이거 대치구도에서 바루스 있으면 얘네 무조건 들어와야지.
바루스 한다?
들어와주면 thank you고.
좋다. 이기자.
해보자.
이거 아까보다 난이도 훨씬 쉬워 보이거든?
인정. 난이도 훨씬 쉬워 보이긴 해.
자, 이렇게 해서 양 팀의 <laughs> 조합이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아펠, 알리스타, 그리고 결국 바로스, 레오나. 뭐 어려운 길로 막 돌긴 했습니다만은 서로 좀 눈치 싸움이 치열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그냥 심플하게 정리하면 전라인 주도권이 저는 이미 이겼어가 원래는 있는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그나마 그거를 비틀 만한 건 이제 top에서의 뭔가 워윅 장인의 노하우일 텐데 특정 레벨 특정 타이밍에 내가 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이 주도권 없는 구도를 니달리 혼자로 얼마나 풀어줄 수 있을지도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피글렛 성불 대 이미 이겼어. 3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나 여기로 나간다. top 뛰는 중.
전령 어떻게 할 거야?
공포 빠졌고 이거 일자 핑크긴 한데 그냥 궁만 빼도 돼. 궁만 빼고 우리 전령 갚아자.
할게.
니달리 땅굴에 숨어있는 거 생각하고.
내가 먼저 선점.
이러면 그냥 와드만 지우자.
이러면 우리 전령 칠각 안 나오지.
이거 다음 라인까지 리드하면 할만해. top은 한번 봐줄래?
비에고 안 보인다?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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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둘 다 노플.
비에고 안 보여?
빼야겠다.
이러면 죽을만해.
와 씨.
이거 bottom dive 안 되지.
되는데.
나 이번 선 푸시하고 턴 남는다.
그래? 그러면 우리 top을 한번 시도해볼래?
Top에 나 top 뛰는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궁 좀 빼볼게.
지금 안 갔네.
니달리도 없긴 해. 1대1이야 형.
나 옆에 있어.
아 mid
이거 mid 하자 이거 mid.
공 막으면 킬이다.
노플 노플 잡으면 돼.
얘네가 천천히야.
잡았어 잡았어. 우리 top 잡았어.
얘 이제 올라가는 중.
어. 안 올라온다. 이거 top 좀 채굴 하자.
아.
좋다 이 정도면.
집 가면 선열 뜬다.
Good.
생각지 못한 흐름에서
마공점.
알리스타
라이즈가 한번 노리자.
한 번에 잡지 못했고요. 알리스타도 지금은 무적이 아니에요.
네,
단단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쪽으로 파고들었고요. 뒤쪽으로 와, 그래도 잡아냈어요.
라이즈가
리아.
비에고가 레오나 잡았어요.
우와.
이거 이러면
자, 그런데 정글 원딜 합류. 서로 2대 교환인데요.
레오나가 혹시라도
근데 이러면은 지금 그렇죠. 진짜 바루스 쪽이 훨씬 강하죠.
그리고 정글러가 없습니다.
이게 킬이 교환된 형태이긴 한데 그리고 또 뭐 비에고가 102인 건 나름 위안거리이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런 구도는 이미이겼어가 더 좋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나르가 위에 각 잡고 우리 아래 가면 될 듯?
근데 나도 같은 라인 잡고 싶긴 해.
아 그래? 그럼 와.
그럼 너도 이거 이번 치자. 이거 경우 메가나르 상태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근데 비에고 마크 해줘야 돼.
여기 니달리다. 니달리 초식이야.
이거 나 라이즈가 그냥 이거 마크 해줘야 돼.
아 내가 비에고랑 놀게 이거.
그리고 나왔습니다. 뒤쪽 비에고.
오.
자, 피글렛 성불팀도 이번에는
역시 상윤이 가져다주는 안정감이 좀 크긴 크네요.
자, 그리고 나르가 비에고를
다시 한번 또 오, 체력 엄청 많이 깎았어요.
자, 그래서 비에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그냥 밀려. 비에고
또! 와, 상윤이 진짜 다 한다.
워익역으로. 아, 그래서 궁 두 개 쓰면서 도망만 갔어요.
도망갔어요. 다른 쪽에서 이득 본 것도 없이 드래곤 내주고 도망갔고 킬 이득 없고 미드도 지킬 수 있습니다.
상윤이 다 했습니다. <laughs> 진짜.
바루스의 강함이 느껴지는.
네.
자, 그러면 화나서 이거 미드 민다?
그냥 레오나를 점사해서 죽이는 판단?
역습.
그래서 실패한 판단?
알리사 잡히기 직전 잡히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네.
잘 피했어요.
네, 이야 bottom 손에.
Bottom 쭉 갈게 나.
아쉽다. 나 워익
알레 풀 없다.
이득 많이 봤어.
나 집 한번 찍어야 돼.
여기 비에고?
이거 top 한번 밀게 해주고.
Top 한번 야 진아. 너다. 풀 썼다.
이거 잠깐만 나 텔 찍어볼게.
구도 아닌 거야.
너무 빨리 좋은 것 같긴 하거든.
안 좋은 거 같긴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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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앞에 없어. 나 천천히
한 번 더.
다시 점프. 그 다음에 빠지고.
니달리 살았고요.
우와.
피글렛 성불 그래도 여기서 라이즈 한번 끊어내면서 전사자 없이 돌아가나요?
그렇죠. 이야, 이걸
할 때는 참 확실히 하네요.
맞습니다.
바루스 poking 넣으면서 천천히 하자 천천히.
박는 거 봐줄 수 있고. 나이스. 공 잘 뺐다. 너무 좋다 이러면.
빨리 녹음.
너무 좋고.
흑점 폭발과 부패 사슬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알리사도 궁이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라이즈가 뒤쪽에 있고요.
자, 드래곤.
아. 창 맞았고.
나 뒤에 붙었다.
이거 좀 지어줄래?
나 이거 우리 바루스 피차.
나를 좋긴 해.
피차 천천히 쳐.
이거 나 뚫어볼게.
15초.
나도 뚫어볼게.
나르 분노, 나르 분노, 나르 분노.
빨리 먹고 튀자. 빨리 먹고 튀자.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리고 신짜오가 핑퐁이 아니라 그냥 다 땅에 던진 거거든요.
그렇죠.
자, 신짜오
나르 콤보.
예.
나르
뒤쪽으로 빠지면서 살아갈 수 있나요?
들어갈 수 있고요. 이거 라이즈.
라이즈 잡혔고요.
게임이 게임이 이상해지고 있죠.
피글렛 성불 드래곤도
자, 그리고
드래곤도 뺏었고요.
나 텔 18초거든.
얘네 바론 건드릴 수도 있긴 하다 이번에.
아, 바로 막아보자. 이번에 나 미드 붙어줄 수 있어.
나도 텔 있어.
이거 top 조심해, top 조심. 지금 다 돌아칠 수 있어. 이거 콩콩이 타고 오는 거. 이거 봐줄게, 이거 봐줄게.
나 텔 탔다.
알리부터, 알리부터, 알리부터.
알리 노플.
알리 잡자. 알리 잡았고. 니달리.
니달리 봐줘.
빨려도 돼, 이거 빨려도 돼.
알가.
나이스.
나 이거 바론으로 가자. 바론으로 가자.
이거 나 메가나르라 걸어줄 수 있어.
분위기 다시 가져옵니다. 이미 이겼어.
아펠리오스가 아예 미드에 있어서 거리가 되게 바로 호응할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었는데 되게 좀 자신감 있게 피글렛 성불이 앞으로 나가서
이거 나가고 싶은데 살짝 나가볼게.
아, 뭐.
얘 노플, 노플, 노플. 아펠 잡았어.
이거 비에고 노공이야. 비에고 노공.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
나 PM에.
아, 비에고
얘부터, 얘부터 비에고, 비에고 확실히 해줘. 비에고 확실히 해줘. 나이스. 방금 아펠 풀 썼고.
비에고 노플이고.
확실하게 다시 이미 이겼으다가 주도권을 챙겨 옵니다.
아니 우리가 미드로 돌아도 돼, 내공 타고.
아니야.
아니야, 계속하고 얘네 너네 쪼이는 거 조심해. 나 텔은 돼.
아 이거 우리 치진 못.
쪼이러 간다. 쪼이러 왔다.
얘네 쪼인다.
이거 내공 타볼래?
왜?
아, 뭐 탈 필요 없는데? 아, 이러면 용 가지. 이러면 용 가야 될 것 같아.
용 가자, 용 가자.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빼봐, 빼봐, 빼봐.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자.
어? 아니 이게 아니 나로 와야죠. 나로 와야죠 이러면.
자, 핑퐁.
상윤.
알리스타가 약간 돌았어요. 알리스타가 돌았어.
자, 그래서
아, 이게 근데 약간 애매해요.
상윤이 뒤 너무
이거 나르가 왔어요. 나르가 왔어요. 나르가 왔어요. 아펠이 못 버틸 것 같은데.
네.
초식에 투신 이러면은 변수 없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면서 이미 이겼어. 에이스.
권지인 씨발아!
끝내진 못하겠어.
잘했어.
자, 그래도 3코어 아펠리오스.
빠바바바? 어? 빨리? 그런데 호응 되나요?
또 나름
뒤쪽?
가는 중. 이거 다이브 끝까지 보자. 끝까지 보자.
앞에.
끝까지 보자.
앞에 봐줘.
난 죽었어. 봐줘야 돼 이거.
봐줄게 봐줄게. 나이스.
끝내자.
나 미드로 이거 궁 데려가도 돼. 무섭다.
죽여 죽여 죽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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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아니 나
GG! 이미 이겼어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2대1 가장 먼저 4강에 안착합니다.
아, 다행이다 진짜. 아, 직스가 빡셌어. 1경기는 게임이 터져서 우리가 직스가 빡센 걸 몰랐는데 2경기 때 해보니까 직스가 띠껍더라고.
일단 좀
직스 워윅 녹턴 개 띠꺼웠어 진짜로. 나르가 좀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나르 빨리 뽑는 게. 이게 내가 무난한 주도권을 잡고 있어야 좀 게임이 쉬운 것 같아서. 오늘 권상윤 진짜 캐리했다 진짜로. 한전드가 캐리했어 오늘은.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한번 결승까지 가서 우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4강 잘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원하다 인터뷰.
아, 섹시했다 권상윤. 아유, 고생했어. 근데 우리 잘했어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좋았어요.
도일이 너무 오늘 좋았고 지인이도 아까 실수 그거 한 번 빼고는 뭐 잘했어 진짜로.
아니요. 저는 오늘 이 경기력 제 자신한테 만족 못해요. 이 경기력을 우승 못해요 저는.
아, 나 족같았어 사실. 그 용 쳐먹으러 와서 용 먹었어요! 이거 한번 하려고 그 쳐들어간 거 아니야 너.
네.
사용 세에서요 형! 이거 하려고.
너신 빙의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도일아 너 이거 뭐야 너무 그거 있는 것 같아. 뺏어서 약간 서도일 하는 그걸 너무 그거 진짜 고쳐야 될 것 같아 근데.
네, 무조건 고칠게요 형님.
동준좌가 샤우팅 한번 해주면 그냥 좋아가지고 리딸 12번 정도 할 것 같은데? 그거 4강에서 하자고.